아내를 위해 요양보호사 자격증도 취득했습니다.
아, 남편분도 정말 대단하네요.
네.
이제 심폐소생술 하는 수료증이고 요양보호사가 있고요. 활동 지원사가 있어요. 제가 그 다 땄거든요. 장애인을 돌볼 수 있는 자격, 자격이 이제 생긴 거예요. 그러면 제가 그 센터에 소속이 돼서 이제 케어를 할 수 있는 거죠.
장애인 활동 지원사 교육도 수료했다는 석현 씨. 하지만 정작 아내를 위해서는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가족 케어는 절대로 못하게 돼 있어요.
자격증 있으셔도.
네.
아, 수료증이 있는데 왜 못하는 거죠?
직계 가족은 장애인 활동 지원사로 인정받지 못해 급여를 받을 수 없는데요. 직장을 관두고 가족을 돌보게 되면 현행 규정으로는 이제 생계 유지가 어려운 거죠.
아,
모르는 사람들 가족 네가 하지 왜 다른 사람 빌리느냐. 경제적으로만 넉넉, 넉넉하면은 뭐 제가 지원사 도움도 필요 없고 하죠. 그런데 저 경제활동을 해야 되잖아요.
음.
왜 이런 제한적인 규정이 생긴 걸까?
왜 그러느냐 했더니 장애인을 학대한 비율을 봤더니 가족이 가장 많았다.
가족이 학대 가해자인 경우가 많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통계상 사회복지시설 종사자에 의한 학대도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맞네요.
어, 적지 않은데요?
예.
그리고 그 피해자 중 한 명인 석현 씨의 아내.
지금 다른 활동 지원사로 인하여 이렇게 우리 가족이 아픔을 겪고 상처를 입은 거잖아요.
석현 씨가 생계를 꾸려야 하기에 어쩔 수 없이 활동지원사를 구해야 되는 상황. 연계센터에 활동지원사 구인을 다시 요청하고 있습니다. 석현 씨가 사는 지역에는 두 개의 복지센터가 있는데요. 가해자 김 씨를 소개해준 복지센터에도 요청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일을 하셔야 하니까요.
그러니까요.
내가 이제 빨리 그래 지원사를 구해달라고 했거든요. 저 일을 해야 되니까. 근데 전화도 없더라. 그래서 전화했더니 구하고는 있다. 고소를 한 가정이니까 구하기 힘들 것이다.
네?
음.
피해자 가족한테 그런 말을 합니까?
복지센터에서는 왜 장애인 활동지원사를 구인하기 어렵다는 걸까?
지금 광고는 나가고 있는데 뭐야 그 전혀 지원사가 지원을 안 하고 있는 겁니까?
저 개인적인 생각은요.
네.
어, 이미 이제 고소장을 접수를 하셨으면은 기관을 좀 옮기셔가지고 이런 쪽으로 기관을 좀 옮겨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이미 저희 센터에 제가 씨를 변호해야 되는 입장이 될 수가 있는데
예?
음.
제가 지금 고소하신 분하고 막 이렇게 통화를 해서 막 그 씨를 케어하고 막 이렇게 좀 하는 게 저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고소가 안 된 줄 알고 최선을 다해서 도와주려고 하는데 그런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 지금 가해자를 변호해야 하니까 피해자를 도와줄 수 없다는 건가요?
그런 내용으로 들리는데요?
내 직원이 그랬잖아요. 내가 사장이고 그러면 본인도 본인이 잘못한 거지만 센터도 어느 정도의 관리 감독 이런 책임감이 있는 거잖아요. 자기 우리 소속의 직원 때문에 한 가정이 엄청난 상처와 아픔, 죽을 때까지 못 잊잖아요. 이러면 위로해주고 빨리 그런 거를 미안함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더 해줘야 되는 게 저 같으면 그랬을 거예요.